오늘은 에이아이 매직포유 모바일 버전을 해볼게요. 네이버 검색창에 에이아이 매직포유를 입력하면 에이아이 매직포유 공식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지금 신규 가입하면 오백 콩도 받을 수 있어요. 가입하기 전에 에이아이 매직포유가 궁금하다면 아래로 스크롤하여 에이아이 매직포유에 대해서 더 알아보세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매직포유는 별다른 앱을 설치할 필요 없이 회원가입만 하면 이용이 가능합니다. 간단한 정보를 입력하고 회원가입을 해주세요. 에스엔에스 계정으로 간편 가입하기도 가능합니다. 저는 네이버 로그인을 해볼게요. 모바일 버전은 체험판이기 때문에 두 가지 콘텐츠가 있어요. 나만의 요정 캐릭터 만들기를 선택해볼게요. 캐릭터를 만들기 위해 마음에 드는 동물을 선택해주세요. 저는 고양이를 선택할게요. 다음은 마음에 드는 능력을 선택합니다. 저는 바다를 골랐어요. 그 뒤에도 마음에 드는 선택지를 쭉쭉 골라줍니다. 체험판이라 오십 콩만 있으면 만들 수 있어요.
반짝반짝 마법의 시간, 에이아이 세상으로 떠나봐요. 그림도 뚝딱, 이야기 술술, 상상이 현실이 되는 곳.
짠! 귀여운 고양이 요정이 탄생했어요. 만든 이미지는 저장도 가능합니다. 다른 체험이 하고 싶다면 에이아이 매직포유를 컴퓨터와 태블릿에서 접속해보세요. 생성형 에이아이를 놀이처럼 배울 수 있는 플랫폼 에이아이 매직포유. 지금 만나러 가볼까요?